자, 봅시다. 우리가 서울 사람을 AAA 3명, 부산 사람도 3명, 광주 사람 3명, 대구 사람 3명 요렇게 있잖아.
네.
근데 여기에서 지금 A 맞지?
네.
A에 4명이 들어오고 B에 몇 명?
4명.
하나, 둘, 셋, 넷. 조 이름이 없어. 근데 우리는 조 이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자.
네.
요렇게. 여기 들어올 거는 요 3명 중에 한 명이지.
네.
세 가지 맞지?
네.
여기 중에서는 세 가지, 세 가지, 세 가지 요렇게 된단 말이야.
세 가지. 네.
그래서 A조가 다 됐어. 돼?
네.
그리고 이제 요거는 나머지 요 얘네들이 들어갔으면 2명이지.
네.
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이렇게.
네.
나머지는 그냥 1밖에 없어. 선택 안 되네. 얘는 다 여기 들어오니까.
네.
그래서 요렇게 됐는데 맞지?
네. 네.
이 조가 줄 서는 경우가 3팩토리얼이지 6가지지.
네.
그거를 3팩토리얼로 나눠줘야 돼. 잘 안 돼?
예.
이게 분할 분배잖아, 그지? 똑같은 무디가 3개 있으니까 3팩으로 나눠준다는 거.
네.
그럼 요거 하나 없애고 요거 하나 없애면 되겠지? 여기 6이니까 27 곱하기 8 맞지?
네. 네.
7, 8, 56, 5, 8, 26 이렇게 되지?
네.
그래서 216 요게 답이다. 알겠지?
네.
이거 좋다. 답 안 맞춰봐도.